안녕하세요. 먹고 싶은 것도 많고 궁금한 것도 많은 라오깨알입니다. 오늘은 비엔티엔 관광지 일곱 군데 중 여섯 번째 왓 시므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천오백육십삼 년 루앙프라방에서 비엔티엔으로 수도를 옮긴 세타티랏은 새로운 수도로서의 위용을 갖추고 민심을 하나로 모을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의 구심점이 필요했습니다. 새로운 수도의 구심점으로 새로운 사원 하나를 선택합니다. 그 사원이 바로 왓 시므앙입니다. 새로운 수도의 중심이 된 것입니다. 왓 시므앙은 원래 힌두교 사원이었습니다. 이곳에는 비엔티엔 사람들에게 신성하게 여겨졌던 돌 랑무엉이 있었습니다. 크메르 왕국에서 가져온 사각형의 돌 기둥입니다. 지금부터는 전설 따라 삼천리입니다. 전설에 따르면 왓 시므앙을 건립할 때 한 여인이 이 돌을 놓으며 자신의 생명을 바쳐 사원의 기초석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여인의 이름이 시므앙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래서 절의 이름이 왓 시므앙입니다. 그녀의 희생은 사원을 영적이고 신성한 장소로 만들었다고 믿어집니다. 지금 돌기둥이 서 있는 곳이 시여인이 인신공양을 한 자리입니다. 지금도 그녀의 영혼이 왓 시므앙을 수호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굳이 자신의 목숨까지 희생하며 그리 해야 할 이유가 있었을까요? 이런 시 아줌마의 행동은 힌두교에서 뿌리 깊게 남아있는 사띠라는 관습입니다. 남편이 죽으면 부인도 따라 불길에 뛰어드는 풍습인데 아직도 힌두교에서는 아내의 최고 덕목으로 여기고 있다고 합니다. 힌두교에서는 죽은 남편을 따라 불길 속으로 뛰어들어 죽으면 여신이 된다는 조금 이해하기 힘든 힌두교의 풍습입니다. 힌두교의 양대 서사시 중의 하나인 라마야나의 시타공주가 자신의 정절을 증명하기 위해 불길에 뛰어든 것에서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아마도 왓 시므앙이 힌두교 사원이었다 보니 힌두교의 사띠 관행이 나, 나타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아줌마가 이렇게 행동한 데에는 아마도 남편이 먼저 죽었기 때문이라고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비엔티엔 사람들에게 숭배되고 경외하는 사원이었으니까 세타티랏 왕이 바로 왓 시므앙을 새로운 수도의 중심으로 삼았을 것입니다. 왕도 정치가입니다. 이 정도의 촉은 있어야 나라를 운영할 거 아닙니까? 기존의 비엔티엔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숭배하던 돌기둥도 도시의 수호성물로 격상시키면서 민심을 얻는데도 성공을 합니다. 지금도 중심법당 안에는 신성한 돌 랑무엉이 불상 대신 자리하고 있습니다. 왓 시므앙의 건설 비하인드 스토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왓 시므앙에 가시면 세 가지 볼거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껏 말씀드린 대로 불상 대신 세워져 있는 신성한 돌 랑무엉을 보는 것입니다. 본당 가장 높은 자리에 일반적인 절이었다면 불상이 있을 자리에 랑무엉이라는 신성한 돌이 있습니다. 왓 시므앙의 중심 기둥에 있는 자리에는 과거 힌두교 제단이 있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당시의 힌두교 의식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요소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볼거리는 바시 의식입니다. 차를 새로 사거나 결혼을 하거나 이벤트가 있으면 반드시 바시 의식을 합니다. 오늘은 가족들이 새로 마련한 자동차를 위해 기도받으러 왔네요. 왓 시므앙에 가시면 바시 의식을 직접적으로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무명씨를 같이 기도하러 온 가족들과 자동차에 묶어서 축원과 기도를 받고 스님께서 일어나서 사람뿐만 아니라 자동차에까지 물을 뿌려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핸들 아래에 실을 묶고 경적을 세 번 울리면 의식은 끝이 납니다. 잠깐 지켜보겠습니다. 나학태태. <laughs> 에? 시도 안 해요. 아, 에? 삼도 안 빠이. 어, 삼도 안. 아우, 이뻐. 푸잉. 어, 푸닝. <laughs> 스, 스 몇냐? 니사, 니사, 니사. 워워워워, 니사. <laughs> 니사. <laughs> 세 번째 마지막은 본당 안에 두 분의 스님께서 진행하시는 마케입니다. 마케는 손목에 실을 묶어 축복을 기원하는 행위를 가리키는 말로 빠시 의식의 간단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행위는 보호와 행운을 기원하는 의미로 이루어지며 라오스 문화에서 매우 중요한 의례 중 하나입니다. 자세히 보니까 모두 손바닥을 하늘로 향하게 하네요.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하더라고요. 나름 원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손목에 묶인 실을 며칠 동안 그대로 두어 복과 보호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왓 시므앙의 여러 종교가 집합되어 있습니다. 원시 종교인 피신앙과 힌두교 그리고 불교의 모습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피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하는 사람이 바로 정령술사, 즉 샤먼, 무당입니다. 그래서 어, 보리수나무 아래에서 나가 위에서 명상을 하는 어, 불상도 있고 그 뒤편에 가면 고대 샤머니즘을 행하시던 할아버지의 상도 있습니다. 이름은 포시므앙이라고 불린다. 해석하면 할아버지 시므앙으로 번역됩니다. 이들은 라오스에서 정통적으로 중요한 영적 존재로 여겨집니다. 이 무당은 사원의 중요한 행사나 의식에서 영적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하며 사원을 찾는 사람들에게 축복과 지혜를 전달하는 중요한 인물로 간주됩니다.
이런 샤머니즘적인 피신앙의 무당이 하는 모든 축원을 지금은 스님께서 바통을 이어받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본당 뒤에는 무너진 라테라이트로 만들어진 건물이 있습니다. 크메르 제국의 모든 사원이 라테라이트를 기초로 해서 사암으로 덮어 건축을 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왓 시므앙이 원래가 힌두교 사원이었다는 것을 반증하는 건축물인 것으로 추정해 봅니다. 왓 시므앙의 법당에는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손을 실에 묶는 마케라는 것도 하고 기도를 하면서 젓가락 통을 흔들어 뽑기도 합니다. 각각의 젓가락에는 숫자가 적혀 있고 그 숫자에 대한 해석은 인쇄해 놓은 종이에 적혀 있습니다. 튀어나온 젓가락의 숫자가 말하자면 오늘의 운세 같은 거죠. 또 하나 재미있는 것은 작은 불상을 들고 기도를 하는데 마침 일본 단체 관광객이 왔는데 일본 학생이 어, 하는 말 들어보니까 무리 됐어 하더라고요. 무리. <laughs> 무리 됐어. 꽤 무겁나 봅니다. 이런 방식의 기도는 행운과 축복을 기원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앙심 깊은 사람들은 불상을 들어 올림으로써 자신의 소원이나 기도를 표현하고 불상의 신성한 힘이 자신에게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왓 시므앙에 오시면 두 가지 조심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왓 시므앙은 비엔티엔 서민들이 주로 이용하는 유명한 절입니다. 차를 사거나 하면 기도를 받아야 하기도 합니다. 절 외부에 따로 주차장이 없어서 절 경내에 차와 오토바이가 다닙니다. 웃긴 얘기지만 절 안에서 차 조심하셔야 한다는 말입니다. 또 하나는 절 경내에서는 금연인 것은 상식적으로 어, 맞는 말이죠. 저 역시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 절 대문 밖으로 나가서 담배를 한 대 폈습니다. 그런데 경찰이 저를 부르더라고요. 왜 그러냐고 물으니까 절 대문 앞에 있는 인도는 안 된답니다. 도로 건너 인도는 된답니다. 이런 게 사만 킵, 사십만 킵 달라는데 이 썩을 것들이 징징대서, 징징대 가지고 이십만 킵으로 퉁쳤습니다. 딱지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결론은 이 자식들 저녁 맥주값을 준 겁니다. 잠깐이지만 담배를 끊어야겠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흡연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길 건너가서 담배를 태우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라오깨알이었습니다.